반갑습니다. 에, 여기는 우리 양주 하회꽃 도매단지 풀잎꽃 농원입니다. 참 아름다운 시절 인연으로 어제 제가 경북 예천 용궁면 어로리 다솜 블루 농, 블루베리 농장을 갔다 왔는데 정말 어제 블루베리 나무 숲에서 못 나왔어요. 거기서 놀고 그, 그 노구에 그 블루베리 진념을 가지고 이렇게 블루베리 작품을 만들어 놓으신 최범호 회장님을 보면서 정말 절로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 참 눈물이 절로 났었어요. 블루베리 그 숲속에서요. 근데 세상에 이게 블루베리 믿어집니까? 이렇게 커요. 그래서 우리 또 풀잎꽃농원의 윤석호 대표님께서 블루베리를 이렇게 여기서 판매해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융전의 친환경 약재를 쓴, 융전의 약재를 쓴 그 농가들만, 친환경 농가들만 그 과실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여기서 판매해 주는 걸로 하고 있으세요. 제가 새벽에 아침 다섯 시 반에 문을 열어드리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고마움의 답례로 어, 윤 팀장님의 거래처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팔아주면 서로 이신전신 마음으로 좋지 않겠느냐 그러는 마음에 이렇게 이제 같이 해서 제가 가서 또 그 최범호 대표님과 사모님도 벌 겸 그렇게 갔다 와서 저렇게 블루베리를 가져왔는데 블루베리가 많이 나갔어요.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야, 정말 참 그 내가 어떤 세상살이를 할 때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시면서 제게 유언을 하셨거든요. 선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아, 선한 끝은 항상 있다. 악은 악으로 끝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선하게 사는 연습을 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내가 아름다운 마음을 가져야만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제 주변에 모이더라고요. 저도 젊은 날 뭐 경제적인 욕심이나 또 끝없는 어떤 인종 속에서 제가 돈 관리를 잘 못하고 사람들끼리 살아가면서 아픔도 있고 했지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런 모든 것이 나 자신이 잘못된 그릇된 판단과 잘못된 이성으로 그 세상살이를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바르게 살면 반드시 어, 사필귀정, 파사현정으로 바른 그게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그 농가주님들을 방문을 하면서 그 정말 결실이 좋게 맺은 농가주님들을 보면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게으른 자에게는 게으른 거에만의 가치가 오고 부지런한 사람에게는 부지런한 것에 대한 소산물이 반드시 따른다는 거죠. 어, 저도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 양주하회꽃 도매단지 지금 이쪽이 개발지여 가지고 돈 주고도 이 땅을 정말 우리 그 윤석구 대표님께서 여기를 오시게 돼 가지고 가게가 두 군데라 문을 못 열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좀 잠을 덜 자고 와서 이렇게 문을 열어주니까 또 대표님이 이렇게 좋은 저의 홍보 자리를 이렇게 매대를 주셨어요. 근데 앞으로 여기다가 뭐 이렇게 쉬는 공간 사무실을 차리면 더 예쁘게 딱 해서 우리 융전 매대를 차려주신다고 하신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뭔가 대가를 바라고 하면은 거기에 소산이 없어요. 어. 내가 그냥 하는 일은 하는 일이고 대가를 바라면 거기서 행복이 멀어지기 때문에 이 아름다운 꽃들처럼 무한히 자기의 그 아름다움을 표시하고 주기만 하잖아요. 이 꽃들이 뭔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대가를 바라는 건. 그래서 오늘도 우리 어, 풀잎사랑 어, 풀잎꽃 농원 양주 화훼꽃 도매단지 어, 오셔서 그 많은 꽃들 구경도 하시고 예쁜 꽃 사가서 어, 힐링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윤은살과 융전 친환경 비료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또 구독과 좋아요, 또 굳이 댓글 달기가 어려우면 안 달으셔도 내가 융전의 윤 팀장님 그 저기를 그러면 여기 있는 그 꽃들의 십 퍼센트를 연중 무휴로 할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각 농가주님들의 어 이렇게 친환경 제품을 또 이렇게 맛볼 수 있으니까요. 이런 블루베리는 세상에 없는 블루베리죠. 그리고 또 강동구 친환경 공손에 또 토마토, 네, 오이, 일, 뭐 굉장히 정말 여러 가지가 많아요. 점점 이제 여러 가지 재료들이 늘겠죠. 자, 우리 어, 강동 우리 풀잎꽃 사랑 양주 화훼꽃 도매단지 어, 연중 무휴입니다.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저녁 한 일곱 시 반 그 정도는 열고, 혹시 늦게 오시게 되면은 공일공 오육사오 구일오삼으로 연락 주시고 오시고요. 그리고 또 어, 미리 오실 때 무슨 꽃을 좀 갖다 달라 하면 꽃 주문도 선주문도 받아서 심부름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대표님이 여기 굉장히 조건이 좋아요. 청자원예 자재에서 오셔서 여기 주변에 있는 충남농원이라 이 안쪽에 있는 농원들에서 꽃들을 사가지고 화분을 맞춰 오시면 그 분갈이를 하는 인건비 비용은 안 받고 어, 비료값만 받습니다. 그래서 꼭 어, 이 번호를 하나를 저장을 해 놓으셨다가 어, 연락을 하고 오십시오. 그러면 집에 있는 화분들도 갖고 오셔서 예쁜 꽃 사가지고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아, 오늘 또 멋진 토요일 되시고요. 사람들이 함께하는 화훼꽃 도매단지 풀잎꽃 농원입니다. 윤석구 대표님, 아, 정말 아, 너무너무 성심을 다하여서 참 그 저는 꽃을 이렇게 에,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첫째는 다른 사람보다는 기본 소양이 마음이 아름다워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꽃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 그렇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는 좀 약간 씁쓸한데, 제가 이렇게 보기 드문 꽃 하에 업계의 대표님, 윤석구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어, 여기에 어, 발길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아름다운 향기를 뿜는 사람에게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같이 가게 마련이지요. 예, 쑥 좀 보십시오. 오늘 또 멋진 날 되시고요. 저는 또 우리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 자재, 유기농 비료를 또 전국 방방곡곡으로 어, 또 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제 유튜브에 인도네시아하고 어디죠, 베트남, 스리랑카, 뭐 이제 동남아권에서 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굉장히 큰 농가주님들도 제 유튜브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가지고 세계적으로 이제 저도 이제 영업을 해야죠. 아, 금방도 저희 그 장훈 십만 평 대파 일인자 심혜석 회장님께서 우리 융전 미량요소 백과 융전 특급밥병 입제 또 부족하다고 융전 슈퍼 억제 마이신을 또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월요일 날 이제 가게끔 이제 해야죠. 오늘은 회사가 쉬니까요. 자, 멋진 날 되십시오. 지구촌의 충복 큰, 큰 심부름꾼 가온주님들, 농가 하에 원에 어, 모든 농업업계에 예, 큰 심부름꾼 큰 중복이 되겠습니다. 아, 윤은숙 영업팀장 성심을 다하여 돌에서도 반드시 꽃을 피우는 융전의 윤팀장이 되겠습니다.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 비료 우리 주식회사 융전 농업사이다. 지금은 융전과 함께 할 때입니다. 지금은 융전 농업사이다 윤은숙 융전 윤팀장과 함께 할 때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멋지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사랑하는 님들과 마음껏 사랑하시고 사랑 표현하시고 사랑한다. 어? 너 때문에 고맙다. 고맙다. 사랑한다를 항상 하시고 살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